안녕하세요. JHcamping입니다. 오늘은 인천공항이 있는 영종도에서 요트를 볼 수 있는 왕산 마리나 요트 선착장으로 가서 캠핑을 할 예정입니다.
요 옆에 마리나가 있다는 것을 몰랐네요. 와, 여기 캠핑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여기가 아마 마리나 리조트. 와, 여기 좌측에 보니까 많이 있네요. 요트가. 좌측에 요트 계류장이 있습니다. 우측에는 바다가 이렇게 사진에 보는 거하고 조금은 틀립니다만 그래도 뭐 멋진 광경. 한 바퀴 빙 돌아보겠습니다. 차로. 자, 저쪽 우측에도 지금 텐트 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기도 아마 캠핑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여기 먼저 캠핑을 차가 들어와서 캠핑을 먼저 하고, 우측 아래쪽에도 캠핑을 하고, 와, 여기는 왕산 마리나의 주차장, 즉 계류장입니다. 계류장. 자판기도 있고 옆에 화장실도 있고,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이렇게 있고, 좌측에는 요트 계류장입니다. 요트 계류장 이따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왕산 마리나 요트 계류장입니다.
여기에서 차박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기도 한데 특별히 통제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옆에도 지금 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쪽으로 저쪽에서 못 들어오게 자꾸 막아 놓았기 때문에 넓기는 엄청 넓습니다. 엄청 넓은데 일단 한 바퀴 빙 돌아봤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곳은 아마 화장실 옆에 이쪽에서도 할 수가 들어와서 그냥 하는 거는 괜찮은데 아마 불 피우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불은 아마 피우기가 일반 주차장인데 주차장에서 불 피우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고, 여기에서 아마 차를 여기에 좀 대고
자, 이거 두 개.
가로로. 잠깐만요.
물내야죠.
밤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원래 여기가 캠핑장이 아니기 때문에 캠핑을 할 수 있는 곳은 아닙니다. 저는 원래 캠핑장을 다른 사람이 많이 가는 곳보다는 많이 가지 않는, 잘 모르는 이런 곳에 가서 노지 캠핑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가 딱 좋습니다.
이 커피는 지금 제가 손수 만들어 왔습니다. 집에서 커피 원두를 갈아서.